장동혁 신임 국민의힘 대표는 싸우지 않는 자, 국회의원 배지를 떼라는 강경 메시지를 내세웠다. 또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던 당내 찬탄파를 겨냥해 내부 총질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결단할 수밖에 없다고 했다. 같은 반탄 노선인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보다 한 발 더 나아간 강성 노선을 채택한 것이다. 국회에 입성한 지 삼 년밖에 되지 않는 장 대표가 당대표로 선출된 데 대해 당 안팎에선 짠물 강성 당원들이 막판에 총결집한 결과라는 해석이 나왔다. 장 대표는 단일 대오로 뭉쳐서 제대로 싸우는 야당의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했다. 그러면서 원내 백칠 명이 하나로 뭉쳐가는 것이 최선이지만 단일 대오에 합류하지 못하는 분들과 당을 분열로 몰고 가는 분들에 대해선 결단이 필요하다고 단호히 외쳤다. 이는 친한계를 비롯한 당내 찬탄 진영에 대한 경고로 해석됐다. 또 장 대표는 당대표 자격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접견하겠다고 밝힌 것과 관련 당원과 국민에게 약속한 것으로 특별한 사정 변화가 없다면 지키겠다고 말했다. 장동혁 대표가 유튜버들의 지지를 바탕으로 짠물 강성 당원들에게 도와달라고 목소리를 높였던 것이 주요했다는 분석이다. 중도지향적인 당원들이 이번 전당대회를 외면하면서 전한길 씨로 대변되는 유튜버들의 목소리가 커졌다는 해석이다. 장 대표는 당선 직후 자신을 지지했던 유튜버들에 대해 조직도 없이 선거를 치러낼 수 있었던 것은 지금의 새로운 미디어 환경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면 국민의힘 변화와 쇄신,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외곽에서 응원해준 모든 분에게 감사하다고 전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한동훈 전 대표와 유튜버 전한길 씨 가운데 누구를 공천하겠느냐는 물음에 장 대표는 전한길, 김문수 전 장관은 한동훈이라고 각각 답했다. 장동혁 이변은 찬탄파 후보를 지지했던 당원들이 결선에서 상당수 이탈했고 반대로 강성 당원들은 장 대표 쪽으로 뭉치면서 어느 정도 역결집이 이뤄진 걸로 해석했다. 장 대표가 일관성 있게 내부 총질 척결을 주장했던 반면 김문수 후보는 상대적으로 오락가락했던 것이 표심에도 작용했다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장 대표가 이재명 독재 정권과 힘차게 싸워 승리할 수 있는 훌륭한 리더십을 발휘해 줄 것이라고 믿는다.